방울토마토. 자, 방울토마토 심는 방법은요, 방울토마토 그냥 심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 두배 수확이 가능한 방울토마토 심는 꿀팁을 갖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이제 텃밭에 모종을 심으려고 합니다. 아니, 솔바위농원이 무슨 텃밭? 아닙니다. 텃밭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름에 장을 안 보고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끔. 첫째, 가지, 토마토, 큰 토마토, 그 다음에 오이, 또 뭐 심지?
애호박.
애호박, 수박, 참외, 참거리까지 다 심습니다. 이렇게 심어야 돼. 왜냐? 여름에 삼거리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그냥 물을 주지 말고요. 자, 이렇게 구근 크고 균일하게 뿌리 커. 자, 뿌리 발달, 저항성 강하게 골고루 크게. 요거 두 컵 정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물 대신 물 주느니 이렇게 해갖고 같이 주게 되면 정말 뿌리가 두 배는 더 빨리 자란다는 거. 요거 한번 도전해 보세요.
방울토마토인가요?
방울토마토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돌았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솔바위농원 텃밭 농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비록 하우스긴 하지만 텃밭 농사 솔바위농원도 시작합니다. 왜냐? 여름철에 안 사 먹으려고.
맛있는 간식. 참거리.
<laughs> 자, 일단 제일 먼저 토마토인데, 요건 지금 방울토마토하고 완숙토마토 우리가 두 가지를 심거든요. 자, 요건 방울토마토입니다. 자, 방울토마토 심는 방법은요, 일단은 방울토마토 그냥 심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 그냥 심으면 절대 안 되고요. 제가 하는 대로 이렇게 심으면 정말 두배 수확이 가능한 방울토마토 심는 꿀팁을 갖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 뿌리가 이렇게 잘 돌았죠. 요거는 한번 살짝 이렇게 한번 뜯어 줍니다. 자, 이렇게 뜯어 주고요. 그 다음에 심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심을 때, 자, 그냥 이렇게 심느냐?
응.
아닙니다. 자, 이렇게 심으면, 물론 이렇게 심어도 절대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없고, 자, 여기에 이렇게 보면 여기에 지금 하얀 솜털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요런 데가 전부 다 뿌리가 나오는 곳입니다.
네, 네.
요런 데가. 예, 뿌리가 나오는 데기 때문에, 자, 제가 이거 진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심으라고 제가 유튜브 영상에 많이 했었는데, 외국 영상을 보더라도 SNS에 나오는 거 보면, 자, 이렇게 심어가지고 외국 거도 보면 다 이렇게 완전히 이만큼 절반 정도, 거의 한 두 마디 정도는 땅 속에 들어가게 심습니다.
오. 아,
이걸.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심느냐? 자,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해서 심고서 이렇게 해갖고 흙을 한 이렇게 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예. 요만큼 올려줘요. 예. 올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 뿌리가 여기 있었죠. 그죠?
네.
여기서 이만큼이 다 뿌리가 되는 거야. 자, 뿌리가 그만큼 많이 뻗게 되면 그만큼 주변에 있는 영양소를 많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뿌리가 많다는 거는 튼튼하다는 거죠. 그래서 수확량도 훨씬 더 많아지고 그 다음에 당도도 좋아지는 게 토마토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심을 때는 제가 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반드시 심으면 정말 다수확 맛있는 토마토를 갖다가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매년 해서 다수확을 하는 정말 꿀팁 중에 꿀팁입니다. 토마토. 자, 요 밑에 여기 한 마디, 두 마디 정도는 묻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깊이 묻어준다 아닙니다. 이거는 깊이 묻어주면 그만큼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기 힘들거든요. 최대한 얇게 묻어주면서 뿌리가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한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예. 자, 토마토는요, 간격이 어느 정도 가까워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 전혀 관계가 없으니까 이렇게 가까이 심어도 괜찮다.
음,
자, 이렇게 지금 누운 것 같아도 요거 며칠만 지나면 햇빛에 의해서 이렇게 위로 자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위로 쑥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토마토 여기서 또 이렇게 해서 자, 물은 안 주냐? 조금 이따 줄 겁니다. <laughs> 제가 물 주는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우리 토마토 많이 따먹죠, 여기서.
음.
그지?
아, 여름에 토마토 없으면 안 돼요.
예, 우리가 다 사실 못 먹어.
못 먹어.
예, 그래서 이제 농장에 놀러 오는 사람들이 우리 토마토인데 다 안 먹어 그러면 좋아서 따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음. 좋아서 열심히.
우린 그걸 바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심고서 눕혀서 두 마디 정도 흙을 이렇게, 예, 두 마디 정도 이렇게. 자, 그리고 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지금 여기 벌써 곁가지가 나오죠. 이 곁가지가 이만큼 나오면 요거 뜯어 가지고 요거 따서 어차피 곁가지를 나중에 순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요만큼 나오면 요거를 다시 삽목해 가지고 또 심으면 금방 또 모종이 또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자, 그런 방법도 한번 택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방법을 이렇게 이제 터득했다 그러면 그 이후로는 내가 더 맛있는 토마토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이제 영양제라든가 엽면시비라든가 이런 거를 해서 이제 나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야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갖고 심고, 자, 일단 제가 하나만 더 심고서 요거는 우리가 이제 완숙 토마토야. 완숙 큰 거, 큰 토마토. 네, 큰 토마토도 때로는 필요해요. 그죠? 큰 토마토도.
큰 토마토는 설탕에 재먹는 게 참 맛있지.
아, 그치.
예.
설탕에 재먹는 거.
<laughs> 촌스러운가?
맞습니다. 아닙니다. 설탕에 재먹는 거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
<laughs>
물을 푹, 내가 한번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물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 발근제하고 같이 섞은 거기 때문에, 자, 뿌리 쪽에 이렇게 깊게 한번 찔러줍니다. 이렇게. 예. 물이 푹 들어가게끔. 예. 여기는 이제 물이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물이 없었기 때문에 푹 깊게 푹 주는 것도 괜찮아요. 푹 찔러 가지고. 그리고 이런 거 분무기 이런 거 갖다가 이렇게 물 주면 너무 좋잖아, 그죠? 막 조루 같은 거 들고 다니고 그럴 필요 없이.
음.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예. 처음이니까 이제 푹 줘야 돼요, 물을. 물이 이렇게 안 나오지만 이 물 젖은 부분을 마른 흙으로 반드시 덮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뿌리가 덩어리가 지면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뿌리가 잘 안 자라요, 이게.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물을 준 다음에 나중에 물이 이렇게 밖으로 나왔다 그러면 반드시 이렇게 밖으로 나왔다 그러면 요게 이제 마른 흙으로 반드시 덮어줘야 돼.
음, 음, 음.
그래야만 덩어리가 안 생겨요. 그렇게 주면 물을 적게 줘도 괜찮거든요. 자, 이렇게 준 다음에 이렇게 마른 흙 갖다가 이렇게 한번 덮어줘야 돼. 이렇게. 예. 그래야지 뿌리에 흙이 이게 덩어리가 안 생겨요. 예. 우리가 나무 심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추 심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고구마 심을 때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 고구마 심었는데 물 주고 심으니까 더 잘 죽는다 이러잖아요. 그게 이제 덩어리가 생겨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끝. 자, 이렇게 심게 되면 토마토가 이제 뿌리가 이만큼이 전부 다 양쪽에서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뿌리가 이렇게 튼튼하게 되면 나중에 여기에서 이제 겹순이 하나가 터지거든요. 터지면 겹순을 따내지 말고 이렇게 두 갈래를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두 갈래를 양쪽으로 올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올리게 되면 뿌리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올리더라도 한 나무에서 두 배의 수확을 갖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자, 요런 방법 한번 나중에 이제 제가 하면 또 요것도 영상을 촬영을 하겠지만 요런 방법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다수확, 맛있고 품질 좋은 진짜 맛있는 텃밭 농사 토마토를 갖다 수확할 수 있습니다.